너 사각형 전체 넓이가 얼마지?
전체 넓이가 600cm.
음, 600이지. 요렇게 했을 때 너만큼은 그러면 그거의 절반이 되니까 300이겠다.
네.
그리고 너 넓이가 480인데 색깔 칠한 부분이 여기가 300이니까 너는 180이겠네.
네. 네.
됐지요?
네.
그럼 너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너를 네모라고 하고 곱하기 너 나누기 2 하면 되겠다. 삼각형의 넓이가 180이 되려면 너가 네모니까 네모 곱하기 30 나누기 2가 180인 거지.
네.
따라서 네모가 12야.
네.
그러면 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거쳐서 이렇게 거쳐서 너 12cm만큼 온 거거든. 그러니까 너 길이랑 너 길이랑 너 길이랑 다 더해서 1초에 2cm 가니까 2로 나누면 걸린 시간을 구할 수가 있겠네.
네. 네.
그렇게 한번 해보셔.
네. 근데.